자, 우리의 네, 뿅. 행성들, 우리 행성들 중에 많은 놈들이 있어요. 행성이 뭐 여러 개잖아, 그죠? 가장 아름다운 자연 환경들 되겠습니다. 우리 행성의 가장 아름다운 자연 환경들 중의 많은 것들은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이제 이거죠. 이걸 봐야 되겠네. 이야, 이거 중요하네. 자연 환경. 환경들은요, 지구에 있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있어. 영향을 받는데, 요렇게, 이렇게 영향을 받다. 영향을 주는 거 affect. 그래서 영향을 받어요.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받을까? 바로 인간 때문이죠. 인간. 인간의 영향을 받는다. 인간의 존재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죠. 남극입니다. 남극, 예, 남극은 이 주어네. 남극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remain. 뭐뭐인 상태로 또 뭐뭐인 채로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했냐면은요, 이게 mystical, 아주 신비한 거죠. 신비한 땅인 상태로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야, 그 땅은 말이야. 네, 그 땅은 네, 예, 상대적으로 원래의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손이 닿지 않은, 터치니까 만진 거죠. 만져지지 않은, 이거 원래죠 뭐. 원래인, 상대적으로 원래이다. 원래인 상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남극이 도대체 뭐냐, 이거. 남극은 약 2배 사이즈 크기이다. 호주 2개 크기이다. 자, 이 최남단의, most니까 가장이죠. 가장 남쪽에 있는 대륙입니다. 대륙은 valuable합니다. 가치가 있어요. 가치 있는. 또 소중한 이런 얘기죠. For는 이제 뜻이 많은데 여기서 때문에로 보면 되겠네. 여럿의, several, 여럿의. 여러 가지의 이유 때문에 가치가 있어요. 자, 그것은 어떤 장소인데, place인데, unspoiled, spoil이 망치고 훼손하는 거죠. 그래서 망쳐지지 않은 또는 훼손되지 않은 자연의, 그죠? wilderness, 황무지입니다. 이게 뭐 natural의 원래, 본래의 뭐 이런 얘기인데 타고난도 되고요. 자연 황무지입니다. 그 다음에 아주 위대한 아름다움, 뷰티, 아름다움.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과학적 연구 의 장소야. 의 장소야. 어떤 장소냐? 이런 장소입니다. 자, 1번. 그죠? 야생의 황무지. 그죠? 그 다음에 아름다움의 장소. 그 다음에 연구의 장소다. 그죠? 연구의 장소, 황무지의 장소, 아름다운 장소. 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clears throat> 남극의 황무지. 이 황무지라는 놈은요, 다른 거죠. Unlike 뭐뭐와 다르다. 뭐뭐와 다른. 숲이나 정글의 그것과는 달라요. 그럼 이 that은 뭐냐? 이 that은 바로 여기 나오는 이 황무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황무지. 이렇게. 그죠? 네. 이 황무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숲에 있는 황무지, 정글에 있는 황무지와는 약간 달라요. 당연 다르게 추우니까. 그죠? 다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식물 되겠습니다. any, 어떤, 라도. 어떤 식물도 찾을 수가 없어. 부정문의 any죠. 거기에서, 부사입니다. 거기에서. 야, 거기에서 어떤 식물도 못 찾아. 그리고 거기에, 그리고 there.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그리고 있어요. 매우 few, 거의 없는 거죠. 진짜 거의 없는 이런 얘기죠. 동물도 거의 없어요. 동물도 거의 없습니다. 또한 말이죠. 그것은 땅은 땅인데 무엇의 땅이자? 극한, extreme, 극한입니다. 극한의 땅입니다. 자, 왜 극한의 땅인지 부연 설명합니다. 가장 추워. 가장 건조해. 아이고, 뭐 EST니까 가장 건조한 겁니다. 가장 건조한. 그죠? 가장 춥고 가장 건조한 대륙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그것은 뭘 가지고 있어? 이걸 가지고 있네. 가장 높은 평균. 왜 이래? 평균.
고도, 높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가장 그 높은 평균 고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about이 있는데 about 다음에 숫자가 보통 나오면 약으로 보면 돼요. 약 98%의 예, 대륙은 이 대륙 이게 주어죠. Be 예, covered with입니다. 뭐뭐로 덮여 있죠. 예, 뭘로 덮여 있냐면 방대한 되겠습니다. 방대한 ice sheet 이렇게 빙상으로 덮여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that which 그것은 더 큽니다. 유럽 대륙의 모든 것보다 더, 전체보다 더 큰 겁니다. 유럽 대륙 전체보다 더 큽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오직 몇몇 되겠습니다. 오직 몇천 명의 과학자들이 있어요. 과학자들이 있는데 샥, 가르치죠. 이렇게 분사죠. 살고 있는 그 대륙에 살고 있는 과학자들은 오직 몇천 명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극이죠. 남극, 이시 남극이네. 남극은 has been left. 수동태네. 남겨져 있어요. 남겨지다. 거의 완전히 거의 완전히 남겨져 있다. 이는 로 상태로 남겨져 있어. 그것의 자연의 상태로. 본래의라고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원래의 본래의 이렇게 됩니다. 게다가 대륙은요. 대륙이라는 것은 자, treasure 소중히 여기다는 얘기죠. 수동태니까 소중히 여겨지는 거지 뭐. 이렇게 소중히 여겨집니다. For 때문에 어떤 거죠? 굉장히 굉장한 형용사 정도로 보이고 있어. 굉장한 아름다움. stun이라는 것이 딱 정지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딱 정지될 만큼 그런 아름다움. 그래서 굉장한 아름다움 때문에 소중히 여겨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려가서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것의 순수한 흰색 되겠습니다. 그것의 순수한 하얀색 땅이라는 것이, 야, 이 땅이구나. 쫙 땅이라는 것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쫙 되겠습니다. 이게 팽창하다는 뜻도 있는데 그냥 쫙 퍼지는 거죠. Endlessly, 쫙 끝없이, 끝이 없는 거죠. end가 없는 거니까 끝없이, 부산에 끝없이 펼쳐져 있어. 뭘 향하여? Horizon, 수평선. 수평선을 향해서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뭐냐면 그 얇은 선이죠. 가는 선. 좁고 가는 띠 또는 선 뭐 이런 거죠. 색깔이 있는, 색이 있는, light, 빛, 그죠? 색깔이 있는 띠 같은 것들 있어요. 그런 이 띠들이, 이게 주어네. 색깔의 띠들이 있는데 얘가 춤을 춘대. 그죠? 하늘을 가로질러서 전체에서라는 얘기죠. 하늘 전체에서 얘가 춤춘대. 자, 이 빛은 불린다. Called 뭐뭐라고 불리냐. 뭐뭐라고 불리는 이런 얘기죠. 오로라라고 불리는 빛깔의 띠가 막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또한 polar night. 이거는 polar가 극입니다. 극지방의 밤. 그래서 극야라고 합니다. 밤야자. 극야라는 것도 있습니다. 극야에서 where로 쓰면 되겠어. In which를. 자, 극야에서 밤은 last 지속, 아이고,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지속이 됩니다. 자, 얼마 동안 지속되냐? More than 이상이죠. 24시간 이상 밤이 지속된다. 자, before and after. 전, 그죠? 후. 전후, 전과 후에 이 긴 밤의 전, 그리고 이 긴 밤의 후에 태양은 rise 떠오른다. 단지 bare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거죠. 거의 뭐뭐하지 않는 거죠.
위로, 수평선 위로 거의 떠오르지 않아. 이런 얘기입니다. 거의 안 떠오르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이동한다는 얘기죠. it은 태양입니다. 떠오르진 않아. 지평선 위로 떠오르지도 않고 그냥 이동한다는 얘기죠. 이동만 하는 거야. S, 마치 뭐처럼. 태양이라는 것이 어떻게 하냐면 굴러가는 거자. Rolling, 굴러가다. 구르다, 구르다. 구르는 거자. 천천히. 따라서, along, 무엇을 따라서. 지면, 그러니까 떠오르진 않고 지면을 따라서 굴러가는 것 같아. 그리고 creating, 분사죠. 분사에서 만들면서. 동시동작이죠. 아름답고 신비로운, 신비한 광경 또는 장관 이런 겁니다. 이거를 만들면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남극이라는 것은요. 이 남극이라는 것은 또 뭐냐면 극도로, 극한으로, 극도로 가치가 있습니다. 뭐로서? as로서죠. 뭐로서? 예. 과학적 연구 장소로서. 과학 연구 장소로서 아주 가치가 있어요. 1958년입니다. 58년이죠. 남극의 treaty, 이거 조약입니다. 약속이라는 얘기야. 조약이라는 것이 이렇게 동사가 이거네. 이 treaty가 조약이네. 얘가 설정한 거야. 뭐 설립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한 거죠. 그 대륙이라는 것을 뭐로 설정했냐? 뭐로서 정했냐? Peaceful, 평화로운, 평화로와 그리고 협동하는, 협력하는 협동의 국제 연구 지역, 존이 지역이죠. 존 지역. 평화롭고 협동을 할 수 있는 국제 연구 지역으로서 정한 겁니다. 이때 조약을 만들어서 됐습니다. 그 다음 내려와서 자, 매년입니다. 매년 가르치기죠. 1000 그리고 4000명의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매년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니다. 미안. 매년 여기서 매년이 부사죠. 매년. 자, 이 사람들, 과학자들, 이렇게 27개국 이상 Country 나라입니다. 여기서 17개 이상의 나라에서 온 이 과학자들이 있는데 이 1000에서 4000명의 이 과학자들이 살아요. 살고 그 다음에 연구합니다. 연구를 합니다. 네. On research station. 어디에서 연구하냐면 연구 station에서. 그러니까 이거 research station은 그냥 연구소입니다. 거기에 있는 연구소에서 이렇게 한답니다. 그 다음에 실험이 있는데, experiment 실험이 있는데 그들이 하는 거죠. 과학자들이 하는 실험이 있는데 이게 주어네. 이게 도움을 주지 뭐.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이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Well의 비교급이죠. 더 잘 이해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야. 우리의 행성을 어떻게 함으로써? 제공을 해줌으로써. 뭘 제공해 주냐? 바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준다 라는 겁니다. 자, 무엇에 대한, on, 무엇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한 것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거는 어디서부터 온 모든 거냐면, 잠깐만, 이 모든 것은 이런 거죠. 지구의 고대의 지질학적인 역사로부터 어디까지? 기후 변화에까지에 관한 모든 것. 기후의 변화. 그죠? 야, 이거 from A to B네. From A. 그죠? From A to 여기 B. 그죠? 역사로부터 변화에까지에 이르는 모든 것. 이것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because of 뭐 때문에 이러한, 그죠? 독특한 겁니다. 아이고, 아니, 고유한 겁니다. 고유한 거. 고유한. Unique 독특한 겁니다. 특성, 아니, 특성, quality 특성. 이런 것 때문에 말이야. 모든 나라들이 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must, have to의 뜻이 have to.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 Cooperate, 협력해야 된다는 얘기죠.
협력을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 아, 이 to는 목적입니다. 하기 위해서 협력해야 된다. Ensure, 보장하는 거죠. 보장을 하기 위해서. 접속사 that이죠. That이라는 것을 보장을 하기 위해서 협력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남극이라는 것은 보호받아야 한다. Protect 보호하는 거니까 보호되는 거죠. 보호가 되어야 돼. 이것도 PP네. 보존되는 거다. 그러니까 보호되고 보존 받아야 한다는 걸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꼭 협력을 해야 돼. 협력해야지 보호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자, essential. 야, 이거 필수적인 겁니다. 자, 이 가짜 주어를 보시고요. 가짜예요. That절이 진짜 주어입니다. 접속사 that입니다. That이라는 것은 필수적인 거야. That이라는 것은 필수적인 겁니다. 모든 활동들, 자, 모든 자, 활동들. 그렇지고요. 자, 이 활동들이 have 해야 된다. Minimum, 최소한의 환경적인 영향을 줘야 된다는 얘기죠. 어떤 활동이냐? 그 활동은 take place, happen입니다. 아이고, 왜 이래 글자가. Happen, H A P P E N. 발생하는 활동입니다. 어디에서 발생하는 거냐? 그 대륙에서 발생하는 활동들은 최소한 영향을 줘야 된다. 숙어 하나 있네. have. 뭐뭐 impact. 뭐뭐한 네, 영향을 주다 이런 뜻이죠. 뭐뭐한 영향을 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환경적 영향을 줘야 한다. 그게 필수적인 겁니다. That way 부사예요, 부사. That 이 부사입니다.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그것은 자, 이는 남극입니다. 남극. 남극이라는 것이 남아 있을 수가 있어. 보물로서 아주 소중한 treasure, 보물로 남겨질 수 있어. 동안 여러 해 동안 to come 다가올 앞으로 다가올 여러 해 동안 소중한 보물로 남아 있을 수가 있다. 수고하셨습니다.